안녕하세요. 나라에서 제공해주는 집 소식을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인천 북서부지역 국민임대 공고 나왔는데요. 그 내용 알아볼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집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인천시 북서권 지역 국민임대주택 모집 공고 나왔는데요. 그 내용 살펴볼게요. 이번에 모집하는 단지는 총 2개 단지입니다. 먼저 인천 가정 3단지 17개 동 1525가구고요. 2012년 최초 입주했습니다. 다음은 인천 동양 1단지 계양구에 위치해 있고요. 6개 동 630가구 06년도에 최초 입주했네요. 지도로 대략적인 위치를 보면 먼저 인천 가정 3단지의 경우 인천 서구에 위치해 있고요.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인 가정역까지는 거리 900m, 도보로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지금 보시는 건 아파트 외형의 모습이고요. 다음은 인천 계양구에 위치한 동양 1단지입니다. 동쪽으로는 김포공항이 위치해 있고요. 북쪽으로는 아라뱃길이 흘러갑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 가장 가까운 박촌역까지는 약 800에서 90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도보로는 약 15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건 아파트 단지 내부의 모습이고요. 신청 자격을 보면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온 5월 6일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 다음의 소득과 자산 보유 기준을 충족하셔야 하는데요. 단독 세대주의 경우에는 전용면적 40제곱미터 이하만 신청할 수 있으니까요. 이 점 유념해 두시고요. 소득 기준을 보면 1인 가구 289만원, 2인 가구 387만원, 3인 가구 449만원, 4인 가구 504만원 이하셔야 하고요. 월 평균 소득액은 세전금액입니다. 총 자산은 3억 2,500만원 이하셔야 하고 자동차의 가격은 3,557만원 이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선정 방법인데요. 전용면적 50제곱미터 미만 주택입니다. 1순위의 경우 인천 가정 3단지의 경우 인천시 서구에 거주하시는 분, 인천 동양 1단지의 경우 인천시 계양구에 거주하시는 분이 1순위고요. 2순위의 경우 인천 가정 3단지는 인천시 계양구, 부평, 동구, 미추홀구, 중구, 남동구, 강화군, 김포시에 거주하시는 분이 해당하고요. 동양 1단지의 경우 인천시 부평구, 서구, 부천, 김포, 서울시 강서구에 거주하시는 분이 해당합니다. 전용면적 50제곱미터 이상인 인천 가정 3단지 59형의 경우 1순위는 청약통장에 가입해 24회 이상 납입하신 분, 2순위는 청약통장에 가입해 6회 이상 납입하신 분이 해당합니다. 점수 항목을 보면 인천시에 계속 거주한 기간에 따라 3점, 청약통장 납입 횟수에 따라 최대 6점, 미성년 자녀 수에 따라 최대 3점, 신혼부부 또는 예비신혼부부에게 3점, 부모 자녀 간 육아 지원세대 3점, 사회취약계층에게 3점이 부여되는데요. 중복 대상자의 경우 하나만 인정됩니다. 다음은 보증금 및 월세인데요. 먼저 인천 가정 3단지 29제곱미터의 경우 전용면적을 평으로 따지면 8.78평 나옵니다. 기본 보증금은 1,600만원, 이때 월세는 12만 3천원이고요. 보증금을 최대한 높이면 2,800만원까지, 이때 월세는 6만 4천원이고요. 다음은 59제곱미터, 평수로 따지면 전용면적 17.87평 나오고요. 기본 보증금은 4,700만원, 이때 월세 38만원, 보증금을 최대한 높이면 9,200만원까지, 이때 월세 16만 4천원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인천 동양 1단지 39제곱미터고요. 평수로 환산하면 전용면적 11.81평, 기본 보증금은 1,700만원, 이때 월세는 18만 5천원, 보증금을 최대한 높이면 3,800만원까지, 이때 월세는 8만원이 나오게 되고요. 49제곱미터의 경우 평수로는 14.84평, 기본 보증금은 2,200만원, 이때 월세는 23만원 나오고요. 보증금을 최대한 높이면 약 5천만원, 이때 월세는 97,000원이 나오게 됩니다. 보증금의 경우 100만원 단위로 조절이 가능하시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평면도입니다. 가정 3단지 29형과 가정 3단지 59형이고요. 동양 1단지 39형과 동양 1단지 49형입니다. 평면도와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댓글과 더보기란에서 큰 글씨로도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관리비입니다. 관리비는 개별 사용료와 공용 사용료를 합치셔야 하는데요. 우선 가정 3단지 29제곱미터의 경우 약 13만원, 36제곱미터의 경우 약 15만 5천원, 46제곱미터의 경우 약 20만원이고요. 59제곱미터의 경우 약 25만원 정도 합니다. 해당 표는 평균적인 2월달 관리비입니다. 다음은 동양주공 1단지 관리비고요. 39 타입의 경우 약 10만원, 49 타입의 경우 약 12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청약 일정을 보면 1순위의 경우 5월 17일, 2순위와 3순위는 5월 18일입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5월 27일, 서류 제출 기한은 5월 27일부터 6월 7일까지고요. 예비입주자 당첨 발표는 8월 30일 이후입니다. 청약에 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1600번에 1004번으로 문의하시면 되고요. 이상으로 인천 북서부지역 국민임대 모집공고 알아봤고요. 나라에서 제공하는 모든 종류의 집 소식을 놓치지 않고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